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포레스텔라 원한 남자 미라클 제이입니다. 두 번째 지방 출장을 위해서 회사 업체분들하고 차량으로 이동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갈 때는 KTX가 아니고 차량으로 이동하신다고 해가지고 집결 장소에 이제 모여서 출발을 하게 됐고, 이번 부산 일정 같은 경우는 대구랑은 좀 다르게 간단하고 심플하게 영상으로 담길 것 같고요. 이번에도 아무쪼록 다치지 않고 몸 건강히 일 잘 감당하고서 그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6 hours later.
부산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대구에서랑은 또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은데, 객실 내 컴퓨터를 완전히 PC방처럼 구도를 해놔가지고, 네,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제가 벌써 자리를 차지했죠. 네. <laughs> 이 자리에서 원 없이 이제 플레이를 또 하게 될 것 같고, 또 심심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전 또 숙제를 또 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숙소 화장실, 볼일 보는 변기실이 이렇게 따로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샤워실. 네. 샤워칸하고 변기칸이 따로 이제 구분이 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파우더 공간, 네, 간단하게 손 씻고 또 세수할 수 있는. 그래서 방은 이렇게 트윈식으로 되어 있고, 역시나 TV, 스타일러, 네, 또 냉장고, 미니 냉장고. 이곳에서 머물면서 약 9일간의 시간을 이제 보내게 될 것 같은데, 대구에서처럼 몸 다치지 않고 건강히 무사히 잘 근무하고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확실히 부산 일정 마치고 완전히 새롭게 업그레이드 돼서 인사드릴 거니까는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 그럼 저는 또 현장이나 다른 영상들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잘 자요. 부산에 온 김에 가장 들러봐야 하는 곳, 해운대 앞바다. 대구에서는 사실 뭐 동성로라든가 그런 유명한데 또 맛집 이런 데를 탐방 같은 걸 사실 못했었는데, 부산에 내려온 만큼은 광안리 해수욕장 혹은 해운대 앞바다는 당연히 보고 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저는 이거 숙소에서 나와서 점심을 먹고 잠시 후 해운대 앞바다에서 인사드릴 참입니다.
1 hour later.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좀만 걸어가면 해운대 앞바다가 나오는데, 아, 오늘 날이 너무 좋네요.
A few moments later.
해운대 앞바다에 왔습니다. 이곳 부산 정말 볼거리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또 해운대 놀러 올 일이 있으면은 그때 또 브이로그식으로 영상을 담아보도록 할게요. 부산에서의 영상은 이곳 해운대를 끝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부산 일정 마치고 수도권 올라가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지금까지 포레스텔라 모난 남자 미라클제이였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내 삶에 잠시 스쳐갈 천사일지 몰라. 어두운 세상 비추는 아름다운 그대.